안녕하세요. 헤브론 의료원의 김우정 선교사입니다. 그동안 저희 의료원을 후원해 주시고 또 기도로 많이 도와주신 여러 후원기관들과 후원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어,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어, 오래 나와 있으면서 어, 위드 헤브론의 어, 운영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우리 헤브론 의료원을 어, 그 기초를 든든하게 하고 지속 가능성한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플랜들을 저희가 또 기획하고 실천에 옮길 수가 있었습니다. 예년과 달리 올해는 어, 단기 의료팀이 헤브론 의료원을 방문하기가 어려웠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월부터는 지금 한 팀도 헤브론 의료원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어, 단기 팀에 의지했던 그런 심장 수술이나 또 안과 수술 또는 인공신장실을 올해는 저희가 어, 잘 활성화를 해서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어, 코로나로 인해서 인력들이 오고 가는 게 다 차단이 되다 보니까 인공신장실이 많이 어려움이 있었고, 그렇지만 상주하고 있는 우리 헤브론 의료원의 의료진과 또 우리 캄보디아 우리 스태프들과 의료진이 협력을 해서 어, 지금도 전혀 위축됨이 없이 여전히 활발한 진료 활동과 수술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해 주시는 그 후원금을 참으로 투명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잘 사용해서 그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까지 그 마음이 잘 전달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좀 더 밝고 활기차고 그리고 코로나가 또 극복이 돼서 우리의 일상을 회복하는 어, 그런 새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